안녕하세요. 인천치과의사회장 이정우입니다. 인천치과의사 회원분들께서 저를 회장으로 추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부응하기 위해서 저 또한 최선을 다할 것이며 같은 개원으로서 또 그 고충을 같이 고통을 나누면서 앞으로 3년간 회원분들과 동고동락하겠습니다. 물론 제가 앞으로 해야 할 일은 선거 공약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개원하시는 회원분들의 그 보조 인력 고충을 처리하는 거, 또 뭐 하다못해 폐기물이나 방사선 같은 문제도 인천치과의사회에서 성심성의껏 세심하게 회원분들의 고충을 처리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보조 인력뿐만 아니라 노무적인 문제, 세무적인 문제 얼마나 힘드십니까? 고충을 같이 반절 나누면서 회원들과 인천치과의사회가 앞으로 3년간 같이 가면서 대외적으로는 장애인 진료 봉사 등을 통해서 우리 인천치과의사 회원분들의 고상한 재능기부 또는 봉사정신을 대외적으로 드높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천치과의사 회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앞으로 3년간 우리 인천치과의사 회원분들의 그 고충을 처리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임원진들 한 분 한 분 모두 훌륭한 임원 이사진들, 부회장님들로 꾸려졌습니다. 앞으로 3년간 저희들 응원해 주시고 저희들도 회원분들의 고충 또는 힘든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